성탄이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성탄에 얼마나 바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성탄을 위한 준비가 다 맞춰졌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성탄 때 선물 준비하는 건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직 준비가 아직 안 되신 분들, good luck. 이제 하루 남았는데, 마음이 아마 좀 바쁘실 것 같아요. 가족들 같이 모이시는 일, 계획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일로 성탄 때는 참 바쁩니다. 제가 어느 자리에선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 목사들은 12월이 되면 굉장히 바빠집니다. 이제 한 해 계획을 해서 내년도 뭐 예산, 사업, 교회 조직 다 갖춰야 하고, 또 한 해 마감하는 일 아주 바빠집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특별히 바쁜 이유가 있습니다. 제 아내의 생일이 12월 1일입니다. 그런데 3일 후가 되는 12월 4일이 또 결혼 기념일입니다. 그 결혼 기념일로부터 3주가 지난 날이 25일 성탄입니다. 제가 결혼 전에는 이 3대 국경일이 한 달 안에 다 들어와 있는 것의 의미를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교회 일도 바쁜데 이거 굉장히 바빠집니다. 그런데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저희 집 아들이 결혼을 했는데 며느라이가 생일이 12월 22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집은 생일하고서는 3일 있다가 또 성탄을 맞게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 아들 생각하면서 제가 위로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도 아들보단 내가 좀 덜 바쁘겠다. 여러분 이번 성탄에 많이 바쁘셨죠? 아직도 준비가 다 안 끝난 분들 마음이 많이 바쁘시지요? 그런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바쁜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성탄 때 결국 먹기 위해서 바쁜 건 아닌지, 결국 정해놓은 시간에 어떤 행사 마치기 위해서 바쁜 건 아닌지, 누구를 위해서 바쁜 것인지, 무엇을 위해서 바쁜 것인지. 근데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아본 것처럼 성탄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속에 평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에 한번 지난 한 해 돌아보시면서 스스로 평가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내 삶에 지난 한 해 동안 평화가 얼마나 더 풍성하여졌는지, 나의 생활 속에 내 가정과 나의 직장과 일터와 교회 생활 속에 평화가 얼마나 더 풍성하여졌는지, 다른 것 완벽하게 준비를 갖추셔도 이 평화를 이 성탄에 우리가 이루지 못하면, 확인하지 못하면 우리의 그 준비는 아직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2차 대전 때 불란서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서로 총을 겨누고 죽이고 죽는 전쟁의 현장에서 독일군 병사가 사망을 했습니다. 시신이 많이 훼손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신을 움직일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와서, 그 동네에 있는 교회에 와서 독일 사람들이 부탁을 했답니다. 이 동네에 있는 교회 묘지에 사망한 이 사람을 좀 묻고 가게 해 주십시오. 신부님이 그 부탁을 받고 교인들에게 얘기를 했답니다. 이런 부탁이 들어와서 우리 교회 묘지에 이 사람을 묻어달라고 하는 부탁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인들이 다 반대를 했답니다. 첫째는 독일 군인은 우리의 원수입니다. 우린 받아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사망한 독일 군인은 루터교회 교인이라고 하는데 우리 천주교의 교회 묘지에 묻을 수 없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우리 한국말로 죽어도 안 됩니다. 뭐 전혀 양보하지 않는 이런 어려운 상황이 이루어졌습니다. 결국 신부님이 뭐 교회 의사, 교인들 의사 다 무시하고 진행할 수가 없어서 그렇게 사망한 그 독일군 청년 그 사람을 묘지 바깥에다가, 묘지 담장 바깥에다가 장례를 해서 묻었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었다고 합니다. 동네 사람들이 나가보니까 교회 묘지 담장이 옮겨져 있었습니다. 독일군 청년 군인 사망해서 묻은 그 무덤 바깥쪽으로 담장이 옮겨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성탄을 참 바쁘게 지냅니다. 많은 모임이 있고 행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맡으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무엇을 위해서 바쁜 것인지, 하나님께서는 이 성탄을 통하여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것이 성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내려오신 사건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평화를 이루시도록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부탁을 하셨습니다. 이게 성탄의 의미입니다. 평화가 전쟁보다 낫다. 사랑이 미움보다 낫다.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평화는 여전히 오늘 2018년 12월 23일 여전히 우리 모두의 숙제이고 우리 모두의 소원입니다. 이것이 왜 힘듭니까? 우리는 다 평화를 생각하며 하늘을 쳐다봅니다. 평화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기를 목소리를 높여서 목이 쉬도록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평화를 위해서 자신의 것을 내려놓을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믿는 사람들이 평화의 조건이 더 까다롭습니다. 원수기 때문에 안 된다. 우리의 적이기 때문에 안 된다. 교인은 교인인데 내가 믿는 예수 믿지 않기 때문에 안 된다. 천주교인이기 때문에 안 된다. 개신교의 교인이기 때문에 안 된다. 순복음교회이기 때문에 안 되고 장로교회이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런 논리와 그런 사고방식을 가진 곳에 평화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과 화평 이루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루어야 할 단 한 가지 사명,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 서로와 이루는 평화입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에 아직도 준비해야 할 남은 숙제가 있다면, 그래서 마음이 바쁘시다면 잠깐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다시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열심히 살아오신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 앞에 주의 오심을 우리가 함께 축하하고 주의 이름으로 믿음을 고백하며 예배하는 이 시간, 내 삶 속에 지난 1년 동안 평화가 더 확실해졌는가? 내 가정에 평화가 꽃이 피어나고 있는가? 향기가 풍겨나가고 있는가? 내 일상생활 속에서 정말 나는 평화를 추구했던가? 교회에서 신앙생활 같이 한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 조건으로 아직도 정리되지 못한 어수선한 이런 마음이 지금 나의 마음은 아닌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이 평화의 약속 하나님 앞에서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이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Christmas is time for peace. Everybody knows that peace is better than war. Love is far better than hatred. But peace is still our wish, our prayer as of this morning in the world. Why is it so difficult, so complicated to make peace? I think personally, it is very hard to achieve because everybody knows about peace, but they don't put down their things to make peace. They dream about it, they wish for it, they pray about it, and they still wait for the peace to arrive. But nobody wants to put down their standard, their demand, their expectation, their law, their rules, their customs. And still they're waiting for the peace to arrive. We will never see the peace to come if we keep that kind of attitude. There was one story happened during the Second World War. And there was a bitter battle between Allied soldiers and German soldiers on French soil. There was one German soldier killed in action, and his body was so damaged that they could not move. They could not transport to somewhere else. So soldiers came to the church in Frenchtown and asked to bury him, bury the soldier in church cemetery. The church happened to be Roman Catholic Church in France. So there was a big debate amongst the church members.
And as we can expect, people opposed to the idea, accommodating enemy soldier on their own cemetery. They said, they are our enemies. We cannot bury our enemy in our own cemetery. Besides, the soldier who got killed is a Lutheran Christian, not Roman Catholic. So we cannot have any strange believer in our own cemetery. The priest was struggled, but he could not overrule the opinions of the members of the church. So he buried the body outside of the cemetery, outside of cemetery fence. Next morning, people went out to see how it was done. And they found out that over the night, somebody came out and moved the fence over the fresh burial site. The German soldier was buried. The fence was moved, including the body of German soldier. My friends, this is the message of peace, the peace God has given to all of us. Peace is never made when we satisfy all the recommendations, requirements, demands, and expectations. Peace was made in God's grace. We were not prepared. We were not qualified. And we are not prepared. We are not qualified as of this morning. Yet, God made peace with us through Jesus Christ. I want you to think about yourselves. Do you have the peace that God has shown us through Jesus Christ? Do we have the peace in your families, in your workplaces, and in your church? Aren't we more fussy, picky, very detailed minded, and looking for something to pick on? Peace is made when we realize that we have been made peace with God through His grace in Jesus Christ.
This is the message. All those things you have been preparing for Christmas that may bring the joy and happiness, yet if we fail to secure this peace of Jesus Christ at Christmas time, we are not prepared for the Christmas. Peace be with you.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